이어서 이제 자기유지 회로를 가지고 이런 배관 및 기구 배치도를 보면서 이 외부로 어떻게 우리가 나갈 것인지에 관한 넘버링을 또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넘버링을 한번 체계 있게 질서적으로 확고하게 넘버링의 질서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먼저 이 배관 배치도를 보니까 앞으로 여기에 이렇게 주어진 나무판, 보통 이걸 제어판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여기 10핀 단자대 2개, MCCB, 그 다음에 퓨즈 홀더, 릴레이 X, MC 배정하고요. 4핀 단자대, green lamp, red lamp, push button 1, 2를 이렇게 배정하는데, 이게 X가 정확히 뭔지 모르겠다, F가 뭔지 모르겠다 그러면 이 작업 지시서에 이렇게 범례라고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MCCB, F는 퓨즈 홀더, 2극짜리 퓨즈 홀더가 되고요. 전자접촉기 MC, X는 8핀 릴레이 이렇게 다 표현을 해주죠. 그리고 push button 1, 2, red lamp, green lamp, pylon lamp라고 하죠. 이렇게 범례를 보면서 이 배관 배치도에 들어있는 이런 것들이 각각 어떤 의미인지, X가 도대체 뭔지, 릴레이라고 정확하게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퓨즈 홀더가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배정을 해서, 자, 실제로는 이런 이제 나무판에 이런 10핀 단자대, MCCB, 또 퓨즈 홀더, 8핀, 그 다음에 MC, 8핀 릴레이죠. 그 다음에 10핀 단자대, 이런 식으로 이제 배치를 하게 되는데, 여기 나무 판자에 이제 붙일 때 요 릴레이 베이스 같은 경우에 가운데 여기를 보면 가운데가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배꼽 부분이 꼭 아래가 오도록 얘를 맞춰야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MC나 EOCR 해당되는 이 소켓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이렇게 홈이 이렇게 좀 나 있습니다. 그것이 아래 오도록 배치하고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쪽을 통해서 이제 바깥쪽으로 우리가 전선을 결선할 때는 뭐 여기에서 얘로 간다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니죠. 반드시 이 우리가 선착장이라고 생각하자고 그랬죠. 이 선착장을 거쳐서 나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는 나가지 않게 되죠. 그래서 적절히 넘버링을 해서 그 넘버링 한 대로 그대로 결선해 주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넘버링이 사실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배관 배치도를 보면서, 자, 먼저 제어판 위에 이쪽 바깥쪽에 있는 4핀 단자대 얘를 체크하겠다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꼭 해주십시오. 그래야 뭘 했는지 안 했는지 빠뜨리지 않으니까. 그리고 여기 이거는 A 선착장, 뭐 C 선착장 이렇게 이름을 붙이자고 그랬죠. 그래서 1번부터 10번까지가 있죠. 9, 10번까지. 여기도 1번부터 10번까지 이렇게 있게 됩니다. 그러면 자, 여기부터 해보면 얘를 거쳐서 들어가야 되니까 자, 이 사핀 단자대라고 하는 저 배라고 우리가 생각하자고 그랬죠. 이 배는 여기를 보니까 아, 선 4개가 연결이 되고 있으니까 이 A 항구의 4번까지를 배정을 해주자는 거죠. 그래서 A에 1, 2, 3, 4 이렇게 번호를 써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요거로 갑니다. 자, 요거는 푸시 버튼 1, 2니까 여기서 찾아야 되겠죠. 여기에서 아, 푸시 버튼 1, 2가 있게 되고요. 아, 그거 역시 자, 얘는 역시 A 항구를 통해서 A 선착장을 통해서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에다가 5번부터 이제 시작되죠. 4번까지는 배정을 했으니까 그래서 아, 이 점을 A5라고 표현하고요. 여기를 A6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봅시다. 그리고 아, 나머지 여기 A7, A8. 자, 이렇게 당연히 여러분 배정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특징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고 했냐면 자, 푸시 버튼 1, 2라고 하는 것은 같은 배에 있고요. 역시 이 항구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회로도를 보면 푸시 버튼 1, 2에 지금 이 접점과 이 접점은 중간에 아무런 접점 또 기구 이런 것이 없이 그냥 선으로 연결된 한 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굳이 우리 택배에 비유할 수 있다고 그랬죠. 내가 택배 두 개를 저 집으로 보내야 되는데, 한 집으로 보내야 되는데 굳이 따로따로 보낼 필요가 뭐 있습니까? 돈만 더 들죠. 그러듯이 이 둘을 묶어서 한 번에 보내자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둘은 어차피 한 몸이고 한 배에 있으니까 선 하나를 써서 나오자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번호 하나만 부여해서 여기를 A6으로 썼으면 여기도 그냥 A6이 된다 그 얘기죠. 굳이 두 개로 나누어 쓸 필요가 없다 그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도 그냥 A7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죠. A7. 자, 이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같은 배에 있고 이 회로에서 아무런 장애물이 없이 선으로만 연결되어 있는 두 접점은 한 몸으로 여러분 취급해서 여기 A6면 여기도 A6로 생각하자는 거죠. 그리고 설령 안 쓰면 이제 이걸로 우리가 판단하면 되니까. 그리고 여기는 A7이 되겠죠. 그리고 앞에 걸로 해도 당연히 동작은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거는 뭐 기본적인 원초적인 방법이니까 이 방법도 여러분들이 꼭 익혀 두셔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런 방법을 통해서 여기를 A6 이렇게 넘버링을 할 거고요. 자, 이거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즉 이 바깥쪽부터 먼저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자, 여기 C 선착장으로 갈 요 배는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선 4개를 쓰고 있으니까 아, C에 1, 2, 3, 4를 각각 이렇게 배정을 해주면 되겠죠. C 1, 2, 3, 4 배정했고요. 그 다음 얘를 체크하는 거죠. 얘를 체크해주면 red lamp, green lamp, 오, 여기 있네요. 자, 이거를 역시 4번까지는 배정했으니까 자, 여기에 5, 6, 7, 8 이렇게 배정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C에 5가 되죠. C에 5 배정하고 C에 6하고 C에 7, C에 8 이렇게 여러분들 당연히 번호를 먹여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얘기했던 방법과 동일하게 지금 이 red lamp, green lamp는 같은 배에 있으면서 같은 항구로 지금 들어가게 되잖아요. C 항구로 지금 들어가게 되는데 봤더니 여기 지금 red lamp, green lamp는 이 두 개의 접점이 장애물이 없이 그냥 선으로만 연결돼 있으니까 한 번에 보내자는 얘기죠. 택배 한 번에 보내자는 얘기죠. 굳이 CJ, 뭐 GS 이런 택배 따로 보낼 게 아니라 하나의 선으로 가지고 보내자 그런 의미니까 아, 얘를 지금 이 부분을 C5를 배정했으면 여기도 당연히 뭘 C5로 그냥 한 몸이니까 C5로 넘버링을 한 거 C5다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걸 이해하셔야 돼요. 여기와 같은 맥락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A6를 썼으니까 여기는 C7을 쓰면 되겠죠. C6, C7 이렇게 넘버링을 하는, 즉 이 부분을 공통의 의미를 여러분 이해하셔야 돼요. 한 배에 있으면서 여기를 보니까 아, 한 몸이네. 그러니까 하나의 선을 가지고 한 번에 보내자는 의미로 이렇게 여러분들 넘버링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 바깥쪽에 있는 부분에 해당되는 넘버링이 끝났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알고 있던 대로 가봅시다. 자, MCCB는 여기죠. 세 가닥을 다 쓰니까 1, 2, 3, 여기도 4, 5, 6 이렇게 번호를 매길 수 있고요. 그 다음 퓨즈 홀더는 자, 이쪽은 번호 따로 매기지 않아도 괜찮다고 그랬죠. 충분히 여기는 헷갈리지 않게 나중에 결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이제 릴레이가 남았네요. 자, 릴레이 X에 8핀 릴레이를 아까 쓴다고 했었고 A 접점, B 접점, A 접점이죠. A 접점, B 접점, A 접점. 자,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전에는 여기가 A 접점이면 X 뭐 다시 A, 여기는 X 다시 B, 뭐 X 다시 A 이런 식으로 표현했는데 그걸 이렇게 표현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X에 이것만 봐도 A 접점, B 접점, A 접점이라는 걸 알아차려야죠.
그래서 8핀 릴레이 번호 우리가 어떻게 외우기로 했냐면 1, 2, 3, 4, 5, 6, 7, 8 이렇게 외우고, 2번, 7번이 자체 전원, 여기에 2번, 7번을 배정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A 접점, B 접점을 이 세트에서는 이렇게 쓸 수 있는데 1번은 공통을 사용할 수 있다고 그랬죠. 이 세트에서도 8번과 6번이 A 접점, 얘가 B 접점이어서 8번을 공통으로 하면서 여기도 A 접점, B 접점을 쓸 수 있게 되었죠. 봤더니 여기 자, A 접점부터 가면 자, 1번, 3번 씁시다. 그래서 1번, 3번 쓰고요. 자, B 접점이니까 여기에서 자, 요걸 쓸까요? 그냥 아래 세트에서 8번, 5번이죠. B 접점이니까 8번, 5번. 그 다음에 여기 다시 A 접점인데 지금 여기 A 접점 1, 3번은 썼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A 접점인 8, 6번을 써야 되겠죠. 8, 6번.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 제대로 넘버링을 한 겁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런 의문을 가질 수가 있죠. 자, 여기에서 그럼 얘 8, 6번 말고 여기다가 얘를 6번, 8번 이렇게 해도 괜찮을까요? 라고 하는 의문을 가져볼 수 있죠. 근데 여기에서 보면 8번, 5번을 지금 B접점을 썼고 8번, 6번을 가지고 쓰는데 6번, 8번을 쓰게 되면 자, 이 부분을 안 쓰고 6번, 8번을 썼다 그러면 릴레이에 8번 접점이 여기 있고 8번 접점이 여기 있게 되면서 중간에 이렇게 뭔가 다른 접점이 끼어 있는, 즉 얘는 같은 하나의 접점이다, 한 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렇게 번호를 매겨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지금 여기 8번, 5번을 쓴 상황에서 A 접점을 쓴다 그러면 반드시 이거와 동일한 여기에 8을 쓰고 반드시 여기에 6을 써야 8번을 공통 접점으로 쓰면서 B 접점으로도 쓰고 A 접점으로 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요걸 여러분들 이해하셔야 돼요. 요거 6, 8번 쓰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 경우는 이렇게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또 다른 방법도 한번 해볼까요? 다른 방법을 한번 해봅시다. 다른 방법으로. 자, 이 방법으로 먼저 했고요. 두 번째 방법은 여기 1, 3번을 지금 A 접점 쓴 상황에서 아까 여기는 지금 B 접점을 8번, 5번을 썼지만 이번에는 그냥 여기 1번, 3번에 A 접점 있고 B 접점도 1번, 4번에 있으니까 여기를 1번, 4번 이렇게 써보자는 거죠. 그러면 여기 1번을 같은 선으로 이어져 있으면서 한 몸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공통 번호로 하면서 A 접점, B 접점을 이렇게도 여러분들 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면 여기에서의 B 접점은 이제 이쪽 8번, 5번을 써야 되겠죠. 8번, 5번을 써서 A 접점이죠. 자, 이 부분은 다시 8번, 6번을 써야 된다는 얘기죠. 8번, 6번. 근데 이 상황 이렇게 해도 당연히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근데 이 상황에서 나는 이번에는 여기를 6번, 8번 이렇게 쓰는 건 어떨까요? 얘는 이 A 접점은 독립적으로 지금 이 세트에서 하나를 그냥 8번 A를 8번과 6번을 썼기 때문에 A 접점 하나만 썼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써도 괜찮다는 얘기죠. 8번을 어디 다른 데서 공통으로 쓰고 있는 데가 없기 때문에 단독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8번, 6번 또는 6번, 8번 이렇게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걸 여러분들 정확하게 이해를 해주시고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8번, 6번 이렇게 번호를 매겨보자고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한 그렇게도 넘버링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넘버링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명확하게 여러분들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동영상의 장점은 다시 보기, 돌려보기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혹시 이 부분이 명확하지 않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돌려봐가면서 여기 넘버링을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는데 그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명확한 합리적인 이유를 여러분들이 갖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자기유지 회로에 대한 동작과 지금 밖으로 나가는 넘버링 그리고 이 내부에서 넘버링까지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다 넘버링이 되었네요. 여기에서는 공통으로 쓰고 있는 여기 A6 부분, 여기 C5 부분, 이 부분 잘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자, 이 부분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확실하게 정리해 주십시오. 다음 강의에서 또 이어가겠습니다.